노화 아닙니다. 혈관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예요. 요즘 들어 왼쪽 어깨가 자주 아프고 숨이 쉽게 차고 이유 없이 피곤하다면 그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가슴이 답답하거나 머리가 깨질 듯 아프고 물건을 자꾸 놓친다? 대화하다가 자꾸 되묻는다? 이런 증상들 사실은 심장이나 뇌혈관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어요. 특히 갑자기 시야가 깜깜해지거나 이가 욱신거리고 한쪽만 감각이 이상하다면 절대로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이건 단순한 피로도 단순한 노화도 아닙니다. 심혈관 질환, 뇌졸중, 치매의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. 제일 무서운 건 이런 병들은 진짜로 아무런 예고 없이 찾아온다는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, 몸은 이미 에스오에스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그걸 알아채는 사람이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